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찬송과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를 기뻐하시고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설 명절 기간 동안 즐거웠던 일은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어렵고 분주한 일들은 위로받기 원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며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나타내기를 원하오니 말씀으로 준비되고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운전면허가 없어도 누구나 운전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운전면허가 없으면 아무리 운전을 잘하고 아무런 사고를 내지 않았더라도 불법이란 사실입니다. 무면허 베스트 드라이버, 불법인 것입니다. 운전을 하려면 자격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주님의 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7장 22절 23절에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많은 일을 했습니다. 아마도 꽤 잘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모른다 하시고 그 일을 불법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놀라운 점은 예수님이 모르는 사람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과 예수님의 이름에도 불구하고 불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자기 백성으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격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 예수님이 아는 사람, 그 자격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요한복음 1장 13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일을 잘해야, 공부를 잘해야 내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낳으면 오직 그것만으로 내 자녀가 되듯이 하나님의 자녀는 사역을 많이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거듭남입니다. 거듭난 자가 예수님이 하시는 하나님의 백성, 자녀이며 주의 일에도 합당한 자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라도 이 사람은 하나님의 친백성이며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니고데모에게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이스라엘의 지도자이고 사람들의 존경받는 바리새인이며 율법의 선생이요 부자로서 모든 조건을 갖췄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나라가 보이지 않으면 세상에서는 인정받는 모든 일이 하나님 앞에서는 불법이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불법일까요? 합법일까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거듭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죄의 문제로부터 자유를 얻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죄가 없어야 합법입니다. 죄가 있으면 불법입니다. 인생의 문제, 생명과 죽음의 문제, 행복과 불행, 복과 저주에 관한 문제는 전부 죄로 말미암은 것인데 거듭나면 죄와 그 저주로부터 자유를 얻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 사는 것, 바로 거듭남입니다. 그래서 거듭나면 저주받은 이 땅에 거할지라도 기쁨과 평안 가운데 천국을 경험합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이 땅이 천국같이 보여도 아무리 내가 좋은 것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죄로 인해 삶은 저주요, 지옥이며 불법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거듭나야 한다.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거듭날 수 있습니까? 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배고프지 않으면 음식을 찾지 않고 병든 것을 모르면 의사를 찾지 않듯이 인생의 문제에 대해 갈급함이 없으면 진리를 찾지 않습니다. 죄의 문제, 의의 문제에 관심이 없으면 이 구원도 천국도 찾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 생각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살 뿐입니다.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것들에 관심을 갖고 그것들을 찾습니다. 그러한 것을 가지면 의, 갖지 못하면 죄로 여깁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인생의 열쇠는 예수님이 아니라 눈으로 보기에 좋은 것들, 돈이나 명예나 권세 혹은 취미나 여가나 잠시 잠깐이라도 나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 무엇인 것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니고데모는 나은 편에 속합니다. 그는 예수님께 관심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관심은 어디 있습니까? 왜 우리는 예배를 드립니까? 왜 말씀을 읽고 듣습니까? 그저 종교적인 이유가 아니라 다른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었으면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거듭남의 시작이요. 예수님을 알아가는 일이 거듭남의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인생의 유일한 열쇠이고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복된 소식임을 알고 더욱 찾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우리는 거듭났느냐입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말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우리는 거듭났습니까? 거듭남. 일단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는 것이 있는데 이거 말고 다시 태어나는 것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니고데모나 우리는 첫 번째 탄생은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태어나야 한다 하시니 당황스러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태어남에 대해서는 배운 적도 없고 아는 것도 없으며 생각해 본 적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말하면서도 실제 행동은 어떻습니까? 예배, 주일 성수, 기도회, 제자훈련, 봉사와 헌신, 직분, 사역이란 이름으로 사실상 구원받기 위해 노력해오지 않았습니까? 알게 모르게 무언가를 내가 감당해야 구원을 받는다고, 복을 얻는다고 훈련을 받아왔는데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그렇게 알고 있고 믿고 있는데 그것은 아예 출발 자체가 잘못된 일이라고 말씀하시니 불편합니다. 이상하고 혼란스럽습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을 조금 더 잘하라고 하면 그래도 쉬울 텐데 더 노력해야지 라고 결단할 텐데 근본부터 잘못됐으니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한다는 그 말씀이 사실 받아들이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선행으로 기도를 많이 하거나 주일 성수를 잘해서 거듭나면 좋겠는데 5절 말씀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 또 8절에서도 성령으로 나야 한다 말씀합니다. 뭔가 멍합니다. 정답은 아는데 풀이 과정을 모르는 어려운 수학 문제 앞에 앉아있는 느낌입니다.
분명히 답은 예수님인데 물은 뭐고 성령은 무엇인지, 무엇이 다시 태어나는 것인지 참 어렵습니다. 사실 거듭남은 기독교에만 있는 독특한 개념입니다. 모든 학문이나 종교는 인간의 행위나 노력으로 스스로 무언가를 이루거나 구원을 성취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등탑이 무너지랴 라는 마음으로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어떤 의식을 드리고, 내가 선을 행하고, 내가 수련하고, 내가 도를 닦는 것이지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말은 하지 않습니다. 우리 6절과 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아멘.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말씀에 니고데모는 놀랐습니다. 대단해서가 아니라 지금까지 자신이 쌓아온 모든 것이 헛된 일이 되었기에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육은 육이고 영은 영이다. 여러분, 개는 강아지를 낳고 소는 송아지를 낳을 뿐 사람을 낳을 수 없습니다. 육을 아무리 훈련시키고 도를 닦고 관리한다고 해서 육이 영이 되느냐? 절대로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콩으로 고기와 비슷한 콩고기는 만들 수 있어도 고기는 만들 수 없듯이 인간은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열심히 하면 된다, 작정기도 하면 된다, 금식하면 된다 라고 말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종교적인 노력을 포기하지 않는 한 거듭날 수 없고 거듭남이 무엇인지 알 수도 없습니다. 아무리 육을 훈련시켜 죄를 멀리하고자 노력하고 죄악된 본성을 교양이나 지성으로 아무리 감추고 감싸려고 해도 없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육은 육일 뿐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육은 육이요, 영은 영이니 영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여러분, 니고데모가 알아들었을까요? 니고데모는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사실 저도 분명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이제 분명한 것은 거듭남은 인격이 성숙했느냐의 문제가 아니란 사실입니다. 지성이 있느냐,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느냐의 문제도 아닙니다.
우리가 육체로 이 땅에 태어날 때 어떻습니까? 여러분 혹시 그때를 기억하십니까? 인격이 성숙해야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지성이 있어야 태어나는 것도 아닙니다. 태어나는 조건은 단 한 가지, 부모님이 낳으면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살아있는 내 자신을 인식합니다. 태어나는 것은 이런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거듭남은 나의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결정이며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낳으셔야 태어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육체로 태어나면 어느 날 세상을 인식하듯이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를 인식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보는 것입니다. 바람이 불 때 어디서 시작되어 왔는지 또 어디로 가서 끝나는지 알 수 없지만 바람이 불고 있음을 느낄 수 있듯이 거듭나는 일도 머리로는 알 수 없다 하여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는 일이 신비롭듯이 신앙은 이런 의미에서 신비이며 거저받은 것이기에 은혜요 감동입니다. 율법과 내 노력과 의지로 태어난다면 자랑할 것이 많고 하나님께 주장할 것이 있겠지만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듭남은 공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거듭남은 기도를 많이 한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의해 물과 성령으로만 다시 태어날 뿐입니다. 그렇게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가 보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이때부터 내 힘으로 살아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육체로서 지금까지 세상을 바라보며 수고하며 세상의 좋은 것들을 찾고 의지했는데 이제 하나님 나라가 보이니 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를 찾고 의지하게 됩니다. 육신의 연약함, 세상의 거짓됨을 알게 되고 능력의 말씀을 붙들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과 베푸시는 은혜를 바라봅니다. 세상의 헛된 물질이나 권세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지식과 지혜가 나에게 힘이고 능력이고 위로이며 기쁨과 평안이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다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한 채 주의 이름으로 살고 있다 말하고 있고 주의 일을 하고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자기 힘으로 종교적인 열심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불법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거듭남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듭남의 은혜로 하나님 나라를 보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거듭남의 진리를 알게 하시고 거듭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노력이 아닌 오직 주의 뜻에 순종하며 주님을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 이제 마음을 정리하며 또다시 세상 가운데 나아가 주의 자녀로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거듭남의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